할렐루야. 오월 오일 월요일 말씀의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오 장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오 장의 말씀 중에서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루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쪽 지파 가운데서 방패와 칼을 들고 활을 당기며 싸움에 익숙하여 군대에 나갈 만한 용사들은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다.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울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하갈 사람과 이들의 모든 동맹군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는데, 이것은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을 믿고 그에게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셨기 때문이다. 그들은 적의 짐승 가운데서 낙타 오만 마리와 양 이십오만 마리와 나귀 이천 마리와 사람 십만 명을 사로잡아 왔다. 이렇게 많은 적군이 죽어 넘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도우신 결과이다. 포로로 잡혀갈 때까지 그들은 거기에서 살았다. 이십오, 이십육 절. 그러나 그들은 그 조상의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없애버린 그 땅 백성의 신들을 섬겼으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아시리아의 불 왕, 왕의 마음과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의 마음을 부추기셔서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쪽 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로 끌고 가게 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오늘날까지 거기에 살고 있다. 아멘. 우리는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연속되는 아담으로부터 포로 귀환 세대까지에 이르는 계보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이 역대상 오 장의 말씀에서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의 계보를 서술하고 있는데요. 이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는 이스라엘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요단강 동편 지역을 차지한 지파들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약속하신, 하나님이 원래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요단 서편의 땅이었었죠. 그런데 이들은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요단강 동편의 풍요로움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고 그곳에 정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을 보면은요, 모세가 이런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를 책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들은 가나안 정복 전쟁의 끝까지 참여하겠다라는 조건으로 모세의 허락을 받고 그곳에 정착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들이 간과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것은 바로 요단강 동편 지역은 주변에 인접한 이방 국가들과 그것들로 인해서 신앙적 타락, 타락의 위험, 그리고, 그리고 우상 숭배의 위험이 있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이들은 영적인 범죄로 말미암아 아시리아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됐죠. 그 말씀이 오늘 이십오 장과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그러나 그들은 그 조상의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없애버린 그 땅의 백성의 신들을 섬겼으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아시리아의 불 왕의 마음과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의 마음을 부추기셔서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쪽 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강가로 끌고 가게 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오늘날까지 거기에 살고 있다. 아멘. 이 본문에 나오는 사로잡아 갔다 그리고 끌고 가게 하셨다라는 말이, 말이 바로 멸망하여서 아시리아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요단 동편 땅은 비옥하고 좋아 보였지만 결국은 수많은 위험과 시험으로 동편 지파들은 영적의 타락의 길을 걷게 되고요. 되고요. 그리고 결국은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역대상 오 장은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의 계보와 멸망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 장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재밌는 사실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 하면 이런 타락과 멸망의 스토리 중간에 이 동쪽 지파 연합군이 강한 것과 승리한 소식을 배치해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아홉 개 반지파는 좌측으로는 지중해가 있고 그리고 우측으로는 요단강이 있어서 비교적 외세의 침입으로부터 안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요단강 동편에 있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외부 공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었어요. 노출돼 있었어요. 그래서 루벤, 갓, 므낫세 이 반지파는 연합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합하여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을 보니까 이 연합한 군대의 숫자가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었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이들은 연합을 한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라는 기록도 있어요. 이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들을 대승할 수 있게 하셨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대승의 소식이, 이 부르짖음의 기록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멸망의 스토리 중간에 배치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처럼 주님 안에 연합하고 또 하나님께 부르짖는 올바른 신앙의 모습을 갖는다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것은 희망과 소망의 소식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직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서로 신앙으로 연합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면 회복할 수 있다라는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인 것이죠. 비옥하고 풍요로움에 반해서 요단 동편을 차지했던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하지만 그 비옥하고 풍요로움 때문에 이방의 위협과 우상 숭배의 유혹에 넘어진 이들을 보면서 좋다고 좋은 게 아니고 나쁘다고 나쁜 게 아니구나 라는 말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소중한 사람과 있을 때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누구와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무엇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에 우리 눈에 좋아 보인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우리 눈에 나빠 보인다고 나쁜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어디로 갈지를 고민하는 인생이 아니라, 무엇을 먹을지를 고민하는 인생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 함께 가고 하나님과 함께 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거하는 하루, 그리고 하나님 뜻 안에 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과 타협하여 손잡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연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에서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고 내가 보기에 나쁘다고 나쁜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내 눈의 만족을 위한 삶을 선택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선택하는 삶, 하나님과 한, 함께하는 것을 선택하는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온두라스 단기 선교팀이 여섯 시 삼십 분 비행기로 선교지로 출발합니다. 그들의 모든 여정 가운데 그리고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무엇을 이룰지보다 모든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선택을 하는 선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뿐만이 아니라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이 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